예, 안녕하세요.
자, <laughs> 네, 대한민국 대표 짐승돌 2PM 여러분들 나오셨습니다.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, 2PM입니다.
안녕하세요, 2PM입니다. 한 3년 전쯤에 그때 제가 설 특집 때로 기억하는데 그때 출연하시고 정말로 오랜만에 나오셨어요.
예.
한 분씩 차례대로 좀 인사를 부탁드릴게요.
네. 안녕하세요. 2PM의 준케이입니다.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, 닉쿤입니다. 요즘에 길거리 다니면 막 깃발에도 걸려있고 버스에도 얼굴이 막 보여가지고 진짜 무슨 연예인 보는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막 되게 <laughs> 나도 연예인인데.
예. 아, 예.
알겠습니다. 많은 분들이 알고 계시겠지만 JYP 연습생들을 가수로 만들기 위해서 처음에 프로그램을 통해서 2AM이랑 2PM
제가 생각했을 때 성향 기준인 것 같아요.
성향?
약간 서로 좀 약간 성격 있잖아요. 좀 약간 이제
잠깐만, 우리 성격은 어떤데요?
조금 이제 활발하죠. 네.
아, 약간 동적이고.
아,
아, 그럼 AM은 안 활발한
조금 이제
AM은 안 활발한가요?
걸로. 이건 권위잖아요, 권위.
AM에는 활발한데 저희보다 안 활발한 것 같아요.
제가 알기로는
확실해요? 그렇구나.
확실치 않은 것 같은데.
그러면은 진짜 무슨 노래, 무슨 노래?
일단 그렇게라도 이유를 만들어야 될 것 같았어요. 네?
무슨 노래?
그 혼자 있는 시간이라는 노래가 있어요. 토이의 혼자 있는
그 곡은 진짜 모르시는 곡이거든요.
놀라셨어.
왜냐면 제가 불러가지고요. 신기하다.
다쳐만 가는 내 방에 내 마음에 조용히 다가와 누가 날 위로해 줄지 누가 내 편이 돼줄지 창밖만 바라보는 오늘도 혼자 있는 시간. 네.
와, 완전 감동받아가지고 태균이가 절로 가. 어쩐지 딱 들어왔을 때부터 저 친구 진짜 작곡 잘한다. 느낌이 확 왔거든요. 알겠습니다. 꿈 얘기를 이렇게 들었는데 너무 고마워요.
진짜 너무 좋아하는 네.
와, 저는 그 곡 쓰기를 너무. 그거 끝나고 집에 오면 3시예요. 새벽 3시. 혼자 있을 수밖에 없죠, 그 시간에. 맨날 혼자 있으면서 뭐 할까? 뭘 가다 노래를 만든 거죠. 누가 날 위로해 줄지, 누가 내 편이 돼줄지 하면서.
진짜 이 가사가 너무 와닿을 때가 있어요. 세상이 다 날 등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 이렇게 느껴지고 막.
그 정도는 아니었어요.
그 노래를 들으면서 가슴이 아팠어요, 진짜. 왜냐면 그 형이 되게 힘드셨던 그런 상황에서 쓰신 것 같은.
안 힘들었어요. 근데
굉장히 힘들게 상황에서 이렇게 세상이 날 다 내 편이 아니고 막.
아니 근데 왜냐면 저희도 이렇게 늦게 스케줄 끝나고 이러면은 혼자 있고 이렇게 방에 이렇게 혼자 있으면은 되게 그럴 때가 많이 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선배님이 혹시 또 그러니까 저희가 같이 공감할 수 있는 그런 경험이신가 싶어서 그냥 궁금했어요.
아, 좋아요. 이런 얘기는 우리 어디 저기 아주 막창집 같은 데서 길게 한번 준케이 씨 한번 얘기 한번 해요.
예, 좋습니다. 너무 좋네요.
알겠습니다. 이 꿈을 얘기 들었습니다. 다른 멤버들의 꿈은 좀 궁금하진 않지만 그래도 한번 스피디하게 차례대로 태균 씨부터 한번 쫙 한번 들어보죠. 꿈이 뭐예요?
노래 하나씩 준비한 거 아니에요?
아, 예, 다시 이쪽부터 가는 건가요?
네.
저는요, 개인적인 꿈은요, 행복한 가정 꾸리기.
오,
네, 그게 가장 힘든 행복한 가정이라는 것 자체가 정말 너무 힘든 이상적인 거라서 그게 제일 힘든 것 같아요.
맞아요, 맞아요,
제가 원래 결혼을 27살에 하고 싶어 했거든요.
맞아요.
근데 제가 저 벌써 26이에요.
우리가 안 된다 그랬어.
네, 그래서 전 최대한 빨리 결혼해서 이렇게 애도 빨리 낳고.
우리가 안 된다 그랬어요.
예, 안 되는 거 알고 있어요.
걱정하지 마.
제 계획이었어요.
안 할 거예요.
절대 안 돼요. 네.
그래서 빨리 결혼해서 애랑 이렇게 세대 차이도 안 느끼고 같이 이렇게.
네, 절대 안 돼요. 네, 안 되는 걸로. 네.
근데 또 내가 태어났는데 아버지가 유희열이야. 이건 또 어마어마하잖아요.
왜 이렇게 아까부터 이렇게 자꾸 옆에서.
너무 좋죠, 그거.
<laughs>
너 나 좋아하는구나. 닉쿤 씨 개인적인 꿈이 뭐예요?
아, 저는 저 레스토랑 하고 싶어요.
어울려, 어울려.
레스토랑하고 베이커리.
베이커리. 제가 이름 지어드릴게요.
같이 하고
똠양꿍 레스토랑, 사와디캅 베이커리.
괜찮은데?
괜찮죠?
쏘리캅 똠양꿍.
아, 좋아요, 좋아요, 좋아요.
네, 좋은데요?
어때요? 찬성 씨 꿈은?
저는
햇살이 안 되는 거예요.
목 마사지 하지 말아요.
예. 아, 최근에 끊었어요.
아, 알았어요. 네.
저는 여러 가지로 여러 방면으로 활동을 하고 싶어요.
예를 들면.
그래서 예를 들면 뭐 연기도 지금 하고 있고 그 이외에도 이제 디자인이라든가 뭐 작사도 지금 요즘 이제 발을 들였고 책도 한번 쓰고 싶고요.
네네. 좋다.
여러 가지로 이제 활동을 많이 하고 싶어요.
여기 전문 방청객분들이 오신 것 같아요. 리액션이 아주 기계적으로 척척 나오시는. 저 무슨 테이프 튼 줄 알았어요 지금. 준호 씨 꿈은?
아, 저는 개인적으로 완전 개인적인 꿈이니까
어.
제가 직접 곡을 써서 솔로 앨범을 한번 내보고 싶어요.
어. 좋다.
뭔가 좀.